안녕하세요, 남수입니다. 지금 이거 제 마캐고요. 그리고 마캐를 구현한 제 딸입니다. 딸딸이죠. 아, 딸, 딸, 딸딸이라고. <laughs> 저 색들이 많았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여튼 제 마캐 남수고요. 그리고 제 딸 귀엽죠? 얜 남수예요. 남수, 남수. 그래서 저번에 만든 엔젤 하트 눈 보이시나요? 눈 만드는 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려고 해요. 머리는 제가 한 4시간 정도 걸려서 만들긴 했는데 눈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2주째네요. 자, 이제 눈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자, 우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인쇄를 합니다. 인쇄도 한 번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벌써 한 서너 장 했는데 이렇게 인쇄를 하고 그나마 제일 괜찮은 걸로 뽑는 거죠. 지금 벌써 몇 번을 뽑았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는 방법은 우선 점토가 있어야 돼요. 점토. 점토를 이제 동글게 해서 동글게 말아서 이렇게 동글게 말아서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연필이나 아니면 다른 거 면봉 같은 걸로 눈 구멍을 이제 만들어줘요. 이 구멍 만들 때 중요한 점은 이 눈과 이 눈 크기가 맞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실험용으로 만든 건데 엔젤 하트 눈이죠. 엔젤 하트 눈도 색깔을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봐야 돼요. 왜냐면 여튼 보이시나요? 지금 약간 틀어졌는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커버 가능해요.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자, 오늘 만들 건 이제 어디였어? 바로 프리파라를 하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알 슈팅스타입니다. 잠깐, 일단 잘 보이는 데다가 놔야 되겠죠? 이런 곳에다가 잘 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느냐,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었는데 보시면 엄청 거칠거칠거려요. 그리고 동그라미 만들다 보면 직접 만드는 거니까 보시면 이제 눈 크기도 제각각이죠. 보시면 네, 눈 크기가 다 제각각이야. 그래서 제일 딱 눈 크기가 맞는 걸로 찾아서 다듬고, 네, 다듬어요. 이걸로 다듬고, 그 다음에 요걸로 이제 부드럽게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돈이 없으시니까 다이소에서 이렇게 흰 색깔 매니큐어를 팝니다. 자, 이 매니큐어로 색칠을, 도색을 하면, 자, 이렇게 반짝이게 됩니다. 이게 딱 적당한 크기예요. 요거를 이제 여기다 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로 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맨 처음에 만들 때는 바보같이 여기다가 저거를 부어야 되는데, 이게 맨 처음에 만든 작품인데, 자, 보이시나요? 보면 이게 이제 여기다가 부은 거예요. 제가 보시면 딱딱하죠? 바보처럼 여기다가 부어버렸어요. 나 같은 젠장 바보 같은. 자, 이렇게 부어버렸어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손으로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 원래는 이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내가 바보 같아서 제가 이거 눈 안구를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아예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초점이 안 맞네요. 졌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상 보면 잘 만들어졌거든요. 보시면 이 크기도 잘 맞아요. 근데 이제 보시면, 아, 이거 어디 영상을 어디 둘 데가 없나? 잠시만요. 그래, 이렇게 넣어야 되겠어. 잠깐만, 좋았어. 잠깐 다른 노래를 틀어놓고, 파로로 노래를 틀어놓고. 좋습니다. 좀 더 높아야 될 것 같은데? 좋아, 이 높이다. 자, 보이시나요? 잠깐, 이러다 핸드폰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지. 자, 보시면 이제 제가 첫 작품 이렇게 만들면 안 되는 이유가, 자, 만약에 이제 잘랐다고 쳐요. 자, 이 모양에 맞춰서 제가 동그라미를 잘라보겠습니다.
좋아. 잘 되고 있어. 일단 자르기도 너무 어려워요. 좋아, 좋아. 아, 그리고 너무 기포를 너무 많이, 많이 생겼어요, 기포가. 자, 여기다 한번 껴볼게요. 만약에 미리 만들어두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엄청 이상해요. 자, 보이시나요? 정말 이상하죠? 여기다가 껴도 이상해요. 왜냐면 미리 만들어둔 거라서 들어가지도 않고, 아이씨, 야, 들어가봐 좀. 네, 여튼 이런 식으로 잘 안 들어가거든요. 뭐 이거는 어딘가 쓸 데가 있겠지 뭐. 엔젤아트는. 요거는 아무튼 이렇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나. 근데 요거는 아직 안 만들 거예요. 일단 이거 먼저 해야 됩니다. 어떤 걸 먼저 해야 되냐면 크기를 먼저 맡아야 되겠죠? 자, 우선 크기 맞추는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크기는 옆에다 봤을 때 여기가 딱 봐도 크시죠? 제가 미리 그려놨어요. 자, 보이시죠? 이 크기에 맞춰서 줄이는 겁니다. 근데 아주 똑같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어차피 안 보여요. 네, 안 보이니까. 자, 우선 이 아주 아주 거친 다이소에서 얼마야? 1,000원이네. 네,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파는 이거를 이 제품으로 갈아줍니다. 얼마나 갈아줘야 되냐고요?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갈아줘요. 이렇게 갈아주고, 와, 어디 갔어? 이거였나? 네. 자, 이제 비교를 해봅니다. 아, 더 갈아야 되겠네요. 자, 이게 엄청 힘들어요. 이렇게 하루를 노래를 들으면서 갈아줍니다. 자, 이번에 카미 시즌이라고 하는데 카미 시즌을 위해서 저도 이렇게 열심히 사포질을 신급으로 하고 있죠. 이인회를 받기 위해서 다시 한번 비교를 해봅니다. 망했는데? <laughs> 아무리 갈아도 아무래도 안구를 만약에 만들기 힘들다, 안구 제작하는 거 이렇게 사포질하는 거 싫다, 그러시면 또 하나의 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 잠시만요. 또 하나의 방법이 뭐냐면 안구 안 쓰는 안구를 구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못생긴 안구나 아니면 집에 안구가 있다 그러면 그걸로 재활용을 하면 됩니다. 지금 제 인형한테 지금 써있는 안구도 재활용한 거예요. 근데 대신 아주 아주 힘들어요. 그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리고, 일단은 오늘은 만드는 법을 알려드려야 되니까. 근데 확실히 직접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그냥 재활용하는 게 좀 더 쉽고 알차고 시간도 만족스럽고, 대신 이제 안 쓰는 안구가 있어야 한다는 점. 이거 언제 만드냐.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럴 때는 노동요를 좀 틀어야 되겠어. 해피나루. 해피나루 노래를 잠깐 틀겠습니다. 지금 실시간이라서 영상 편집 같은 거 없고, 해피나루 영상 편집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좋아, 이 노래다. 해피 해피 해피나루. 아, 나도 모르게 춤을 춰버렸어요. 매우 매우 신난 노래야. 좋아 좋아. 와, 이런 노래도 만들 수 있구나. 대사도 외워버렸어. 아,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소녀들은 다 알고 있지. 아, 이렇게 춤추면 안 돼. 아, 너무 신나서 지금 춤을 추게 됐어요. 그러면 다른 노래를 틀어야 되겠네요. 다른 노래. 아, 좀 더 어떤 노래가 있을까? 좀 춤을 안 출 수 있는 노래. 제가 춤을 안 추면서 만들 수 있는, 아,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간 낭비하지. 내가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렸는지 이제 알겠네요.
자, 이제 이 노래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자, 우선 그 다음에 이제 보드럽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갈라진 거. 자, 그 다음에 이 거친 용, 살짝 거친 용으로 아랫부분하고 옆부분 약간 다듬어 주시고, 아, 이게 먼저네, 젠장. 그 다음에 이제 윤곽을 내야 되겠죠? 윤곽 낼 때도 이제 윤곽이 말이 윤곽이지 살짝씩 다듬어지긴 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아까보다 엄청 훨씬 더 작아졌죠? 자, 이것도 갈아지기 때문에 세게 세게 하면 안 됩니다. 손톱하고 달리 여기 이제 정말 잘 갈려요. 그래서 살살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아예 뽀득뽀득 소리 나게 해주는 거. 요걸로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콧노래가 나올 정도로 열심히 만드는 노동요. 자, 약간 울퉁불퉁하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완벽한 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제가 완벽한 구를 만들 정도면 여기서 이러고 있지 않겠죠? 피타고라스처럼. 아, 피타고라스는 동그라미랑 연관이 없어. 자, 이렇게 좀 털고 그 다음에 요걸로, 왜 이걸로 써야 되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묻으면 당근 이제 막 쫀득쫀득하겠죠? 아, 그 전에 잠깐만요. 이거 뒤에도 발라놔야지. 까먹을 뻔했다.
자, 이렇게 여기 뒤에도 발라주고 엎어놔요. 와, 아, 잠깐 다시 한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아, 이 안은 안 칠해도 됩니다. 어차피 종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저 안은 굳이 안 칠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어차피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파니까 도색할 그게 없다 그러시면 저는 항상 도색을 매니큐어로 하거든요. 정말 매니큐어는 도색하기 정말 쉬워요. 이렇게 색깔도 예쁘고 여러분들도 뭐 굿즈나 아니면 소품 그런 거 만들 때 매니큐어를 사용하세요. 정말 완벽하게 굿즈, 도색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옆에다 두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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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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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진짜. 일단 자, 잘 잡아주고 이렇게 당신이 만약에 흙수저라면 이렇게 도색을 해야 됩니다. 좋아, Easy to Dance를 들으면서 눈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 댄스, Easy to Dance. 아, 알레기 버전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컨트롤 V, 컨트롤 V라고 진짜. 컨트롤 C, 컨트롤 V 좋아. 아, 알레기 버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알레기 버전을 찾고 싶은데 말이지. 알레기 버전이 없어 젠장. 한국어판도 있나봐요. 아, 이럴 때가 아니라고 빨리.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그림을, 아니 그림이래. 어쩔 수 없어. 자, 해. 이 사람 정말 잘한다. 아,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진짜 빨리 해야 된다고. 잠깐, 잠깐, 조금만. 정말 Easy to Dance 정말 듣고 싶은데 Easy to Dance를 잠시만. 아, 이 노래도 좋죠. 자, 이 노래를 들으면서 만들겠습니다. <clears throat> 쪼! 지! 안 돼, 이러면 안 돼. 君と僕らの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여기다가 껴야 돼요. 시대. 자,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여기 안에다가 넣어야 돼요. 아, 이거 디자인은 제가 한 겁니다. 이제 실제 프리파라 그 아이 컬러를 보고 이제 그냥 비슷하게 디자인만 따서 눈을, 안구를 만들었죠. 저 보시면 이거는 이제 슈팅스타 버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정말 중요한 버전인데요. 엄청 엄청 중요해요. 잘 들어야 돼요. 자, 이제 흙수저의 또 반란. 집에 병뚜껑 엄청 많죠. 뭐 이런 뚜껑 같은 거 엄청 많을 거예요. 대신 똑같아야 돼요, 크기가. 왜냐면 이제 이게 정확하게 1대1로 섞여야 됩니다. 만약에 한쪽이 많거나 한쪽이 적은 경우에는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정확히 1대1로 해야 돼요. 정확히. 그래서 정확히 1대1인 이 뚜껑으로 하면 이렇게 딱딱해진다는 거. 만약에 하나라도 많다 그러시면 이게 안 굳어요. 예. 지금 보시면 이것도 제대로 안 굳은 거예요. 솔직히 말하시면. 이렇게 누르면 막 약간 딱딱하긴 하지만 여튼 제대로 안 굳었어요. 이게 만약에 완벽하게 섞이면, 비율이 만약에 완벽하면 이제 이틀 정도 걸려서 이게 이렇게 굳어버립니다. 예뻐 예뻐. 이렇게 예쁘게 굳어요. 여튼 이제 1대1로 해야 되겠죠? 일단 요거를 이제 마주 칠하고, 자, 이 뒷면에도 여러분 킹프리파세요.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자, 일단 자, 어떻게 만드냐면 우선 통이 있어야 돼요. 통이 있어야 되는데, 아, 보시면 이제 이걸로 재활용을 했었죠. 보시면 이게 엄청 딱딱해요. 이쪽에다가 제가 했었으니까 오늘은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나와서, 아, 안돼, 안돼, 안돼. 굴러 떨어지지 마. 굴러 떨어지지 마. 제발. 나 이따 웃음이 다 되려나 약해 이 오늘 다 가라見てるよ。カラオケも泣きたい頃でも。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제발 진짜. 아, 제가 그 마이크 만들라고 여기다가 넣어놨었는데 엄청 찐득거리네요, 젠장. 이것 봐요. 이제 신기하죠? 이게 한 2주 넘었는데도 안 녹았어요. 아니, 안 굳었어요. 아, 진짜. 다시 만들어야 되나? だけど泣き目になよなずなよになれるよ今夜は Crazy, gonna crazy 間違いよ Love you, gonna take you. 자, 아, 나 중요한 거 생각났다. 제가 지금 또 순서 큰일 날 뻔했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비싸요, 이게. 그래서 지금 눈깔 하나밖에 안 만들었잖아. 여러 개를 만들어야 돼요, 빨리 지금. 여러 개를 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그냥. 요거는 어떻게 어디다 놨지, 이거를? 요거를 어디다 보관해야 될까? 여기 안에다가 넣겠습니다. 이 약봉지에다가. 버킬라, 버킬라. 자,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보관을 해야 되겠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눈곱만 만들다가 끝내겠네요. 어? 잠깐만. 왜 세 개밖에 없지? 여튼 제 각각인 이 눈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사요나라.